미라클모닝 아침 묵상. 오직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사람들의 시선과 이야기 가운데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비결을 아십니까? 그건 바로 오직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가 힘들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읽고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강력하게 추스르는 것, 그것이 강인하게 버틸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약속의 땅 정복 전쟁을 앞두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시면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순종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말이란 대부분 안 된다, 어렵다, 불가능하다, 아이고 노력했네, 그런 소리만 듣고 있으면 낙담돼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내 인생을 대신 살아줄 것도 아닙니다. 힘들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서 많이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격려하시고 번뜩이는 하늘의 지혜로 공급해 주십니다. 여기서 묵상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가, 짐승이 먹이를 지키기 위해 으르렁대다 혹은 되새김질한다는 뜻입니다. 말씀을 묵상할 뿐 아니라 계속해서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자기 자신에게 선포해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시죠? 저는 이 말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선포하며, 아, 그러게 내 능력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분 안에서 할 수 있다 하는 믿음을 되새기곤 합니다. 저도 이런 말씀들을 항상 묵상하고 웅얼거리며 내 자신에게 선포할 때 하나님의 그 능력에 의지하게 되고, 어, 세상적인 모든 조건을 넘어서는 그런 마음이 주어지게 되죠. 사람의 말은 우리의 힘이 빠지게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없던 힘도 생기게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은 무슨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겠습니까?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일으키는 그 소리를 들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